강혜연 고백. 우리 시어머니는 한국 인구의 1%만이 소유하고 있는 고급 자동차를 제게 주셨어. 에녹의 어머니는 며느리에게 값비싼 장신구를 많이 사주셨습니다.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강혜연의 고백에 따르면 그녀의 시어머니는 한국 인구의 소수만이 소유할 수 있는 고급 자동차를 선물로 주셨다고 합니다. 또한 에녹의 어머니는 며느리에게 값비싼 장신구들을 아낌없이 사주셨다고 하죠. 하지만 이런 고급 선물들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러한 선물들이 단순한 물질적 혜택을 넘어서는 의미를 담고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특별한 대우를 해주는 이유는 아들의 행복을 위해서일 수 있습니다. 가족 관계에서 부모는 자녀의 배우자를 소중하게 여기고 그들을 위한 선물은 아들에 대한 사랑의 연장선일 수 있습니다. 아들이 행복하게 생활하는 데 있어 배우자가 중요하다는 점에서 시어머니는 며느리에게 최고의 대우를 제공하고자 하는 마음이 담겨 있을 것입니다. 둘째, 시어머니는 가정 내에서 며느리에게 쾌적하고 화목한 환경을 조성하려는 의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가족 간의 화합을 이루고 상호 존중과 사랑을 증진시키는 데 중점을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정 내에서 평화와 화합은 무엇보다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시어머니는 며느리에게 편안한 삶을 선물함으로써 이러한 조화를 유지하려는 노력을 기울일 수 있습니다. 셋째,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보내는 이런 선물들은 경제적 지원 이상의 사랑과 배려의 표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선물들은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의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계기를 만들어줍니다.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고급 자동차나 장신구를 선물하는 것은 그녀의 자녀가 행복하고 안락한 삶을 살기를 바라는 진심 어린 마음이 담긴 상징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선물들은 가정 내에서의 사회적 지위나 자존감을 높이는 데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에게 그녀가 중요한 가족 구성원이며 가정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인식하게 하고 이를 통해 며느리의 자존감을 북돋워 줄 수 있습니다.